와, 도미 두 마리 나왔습니다. 보세요, 여보세요. 어, 멋지게 갑니다. 어우, 학꽁치 나왔어? 학꽁치 이거 세 마리씩 나왔네? 와, 회덮밥이면 맛있겠다. 어, 크네. 많이 커졌네. 어, 네 마리 있네. 뭐, 네 마리다, 네 마리. 어, 많이 왔네. 학꽁치를 네 마리나 잡았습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학꽁치가 꾸물꾸물 뛰는데 이 영상으로는 이제 안 보이겠지만요. 학꽁치가 막 뛰었어요. 그물 안에서 싹 다 뛰는데, 예. 학꽁치를 많이 잡아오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투들투들 뛴다고 그랬잖아요. 그물에서. 아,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이, 가을을 알리는 학꽁치가 나오네요. 많이 왔네. 몇 마리가 희한해 봐, 이게. 두 마리. 맞네. 몇 마리야, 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마리 같은데? 네. 하나 작아서 살려준답니다. 작은 거는 살려줄 줄 아는 이호투망. 아, 학꽁치가 가는 모습을 여러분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작으니까 커서 오라고요.
잡았네요. 아주 큰 거 잡았네, 이번에. 와, 큰 거 잡았습니다. 많이 잡았네, 세 마리. 잡았습니다. 학꽁치 도망간다, 이거. 이거 빨리 잡아. 와, 학꽁치 큰 거 잡았습니다. 소리 왔어요, 뭐. 살려주세요. 하고, 여기도 가을이라 살려주세요. 쟤는 옆으로 갔다가, 그냥. 소리 났습니다. 살려주세요. 아유, 갈매기가 이호투망 투망치는 모습을 음, 보려고 구경하고 있습니다. 뭐 있어? 안 보이는데 뭐 있는 것 같아? 붕어 아니야 혹시? 숭어 같은 거 튀는데. 있어?
머리에 걸린 게
걸려 걸렸어? 오, 이거 뭐야? 겁나 우리 독가시 어마어마하네.
맛있지 그냥.
독가시가 그지?
신기도 잘
그러니까 진짜 작년에는 한 마리도 못 봤던 건데 이거 한번 놔놔봐. 다 모여봐. 몇 마리 있나 보자. 뭐야, 장난이 아니오. 물길이, 물길 속이 이게 생물 살아가는 것도 변한다는 거야. 어? 해년마다 다르더라고. 이 거기 있는 물길이. 똑같이 제가 이렇게 많은데.
몇 마리야? 둘, 둘, 넷, 다섯, 여섯 마리. 도움이 세 마리. 이거 보아라, 모아봐, 이거 보아. 신기하게.
두, 세 마리.
똑같이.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빨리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거
응? 살려줘.
얘도 살려주. 맛있지.
다 살려줘. 다, 다 살려줘. 어, 위험하니까 조심해야 돼. 진통제도 안 된다잖아. 살려주세요. 어여, 어여, 살려주세요. 예쁘게 해서. 어, 살려주세요. 쟤들 가는 모습이 이쁘다. 가는 모습이 <laughs> 서우가 안 가고 천천히 가는 거죠, 봐. 어머, 어머, 여기는 뛰어가지고 간다, 뛰어. 어머, 가는 모습이 뭐, 서서히 가다가 사라져버려요. 살려주세요. 음. 아, 뭐야. 광어네. 돔도 있고. 광어. 와, 신기합니다. 어, 여보, 광어네, 광어. 회 떠먹게. 드실래요? 잠깐만, 잠깐만.
아, 예.
아저씨, 잠수세요. 회 떠먹어요.
잠깐 주세요. 아이,
어머, <laughs> 팔딱팔딱 싱싱하네, 그냥. 맛있게 드세요.
더 잡으면 더 얻어가려고.
네, 더 드릴게요. 네. 이거 좀 봐, 여보. 어? 여보, 이거 꼭 봐라요. 돌속에 들어가는 거 이래 봐봐. 정말 이쁘다. 아, 이거하고 똑같이 봐봐. 크네. 어, 아프긴 아프네. <laughs> 아프긴 아프긴 아픈데. 야, 꽃게, 가을 꽃게, 이게 좀 크면은 이제 가을 꽃게 되는 거지, 뭐.
가을 망둥어. 어이, 가을 망둥어도 나, 가을 망둥어도 나왔습니다. 가을 꽃게도 나왔습니다. 어, 가을 뭐? 모래무지. 여보, 모래무지도 나왔대요. 모래무지도. 아우, 다양하네. 오늘 여기 어종이. 와, 명절날 이게 뭐, 뭐, 뭡니까? 이거, 이거 숭어도 엄청 잡혔습니다. 대단합니다. 아유, 뛰었습니다. 날랐습니다. 엄청난 마리수들이, 어, 뛰었습니다. 이거 몇 마리야? 와, 이거 학꽁치에, 와, 숭어 몇 마리야, 뭐? 세 마리. 큰 거 세 마리네. 학꽁치도 많이 들었네. 여보, 학꽁치도 진짜 들었네. 학꽁치와 저기 숭어가 함께 들었어요. 와, 학꽁치 엄청 큽니다. 이렇게 커요. 어. 어우, 학꽁치 이렇게 딸려서 많이, 어. 숭어 뭐냐, 빨리 이쪽으로 미안하나 봐. 아이고, 물, 물 튀어갖고요. 어, 카메라에 물 튀어갖고, 예, 카메라 안 찍혀. 어, 어, 여보. 저 숭어 물에서 튀어, 지금 밑에 두 마리나 있네, 숭어가. 학꽁치도 많이 들었네. 와, 엄청난 숭어떼와 학꽁치떼가 뛰고 있습니다. 어머머머, 그물을 다 빵꾸 내고 나가고 있습니다. 영상에 보이려나 모르겠네. 어머, 학꽁치와 숭어떼가 뛰었습니다. 또 나가고 있습니다. 숭어떼와 학꽁치떼가 어마어마 들어왔다가 그냥 싹 나가고 있습니다. 막 그물을 뚫고 그냥 빵꾸, 또 뛰고 빵꾸 내고 나갔습니다. 겁나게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학꽁치로 회덮밥을 맛있게 해 먹어야겠습니다. 숭어 회를 그, 떠서 새콤달콤하게 무치고 학꽁치로 저기 회덮밥을 해가지고 맛있게 먹어야겠습니다.
겁나게 잡았네요, 학꽁치. 와, 많이 잡았네. 수고 엄청 나갔어요, 뭐. 학꽁치도 많이 늘었네. 학꽁치도 막, 학꽁치도 이렇게 많이 왔네. 학꽁치가 겁나게 왔네. 응? 어머머머, 쟤는 막 뛰고 난리야. 아이고. 학꽁치가 많이 왔네. 그 뭐야? 서대가 다 있네.
그래.
어? 여보, 여보, 서대. 이거는 서대입니다. 서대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 살려주세요. 그래, 살려주세요. 서대를 진짜 오래간만에 잡아봤네. 오, 가봤다, 이거. 서대를 오랜만에 잡았습니다. 가버렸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가버렸다. 조금씩 많이 잡았네, 이거. 엄청 늘었네. 아유, 엄청 잡았네, 이거. 수가 없어. 계속 그래. 아유, 물 튀어, 빨리. 밥 봤습니다. 아유. 와, 고기가 이렇게 엄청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고기들 튀는 모습을 이호투망 때문에 오늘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와, 뛰어나갔습니다. 고기가 한 마리 한 마리 구멍을 뚫고 나갈 때마다 제 손가락이 아픔을 느껴옵니다.
그러고 나가자. 이거 담을 때 놓고 안 되겠다.
말리면 딱 좋더라고요.
예.
갖다 주면 조금씩밖에 안 먹으니까 이제. 엄청 빵이 크죠?
예, 크네, 빵은.
그쪽에 집보다 빵이 크더라고요.
어디, 어디 있지요?
요쪽, 요쪽 산 넘어.
저기, 저기 산남에.
그래서 다 드세요. 잘 알죠. 갖다 줘.
그러다 나 조금 이따 산남에 넘어가려고 그러. 물, 물 좀 덜면은.
하게 맛있게 잡수셔요.
예. 잘 쓸게요.
네. 숭어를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포를 떠났어요. 포를. 아유, 또 전이 먹고 싶다네 또. <laughs> 그래가지고 이 양쪽 포 따고요. 여기 살짝 간해놨어요. 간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지 말고 냉장실에서 하룻밤을 살짝 말렸어요. 요즘 날씨가 그래가지고 밖에 저기 하면은 음, 잘 안 말리면서도 좀 맛도 없더라고요. 차라리 냉장실에 이렇게 말리면은 꼬들꼬들해져. 하룻밤 말렸는데 이렇게 됐잖아요. 맛있는 전을 부쳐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조금 약간 커야 맛있으니까 너무 커도 그러지만 이렇게 얇게 쓰세요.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씁니다. 음, 튀김가루에 퐁당 퐁당. 아주 쉽죠? 이렇게 하니까 여기저기 미, 저 밀가루 같은 거 안 날려서 좋더라고요. 간단하죠? 음식은 간단하면서도 맛있으면 돼요. 아주 쉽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건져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제 부쳐내면 돼요. 약간 이게 간이 돼가지고 저기 맛있어요. 자, 이렇게 불려가지고요. 처음에는 좀 세게 했다가 나중에 약한 불로 싹 하세요. 자, 어, 맛있겠죠? 음. 이렇게. 이게 전 부치는 소리가 음, 나야 돼요. 그래야 집안에 딱 맛있겠죠? 음. 이거 노릇노릇 하잖아요. 저희가 간식으로 저녁에 먹을 거니까요. 모양 따지지 않고 이렇게. 이게 그냥 이 전도 먹으면 어, 좀 맛이 덜해요. 살짝 매콤한 거예요. 완전 청양고추도 만들고 살짝 매콤한 걸로 이렇게 살짝 하나씩만 얹어주세요. 그러면 약간 매콤하면서도 맛있어요. 이렇게. 어, 맛있겠죠? 이게 고춧가루 살짝 넣으면은 약간 매콤하면서 약간 맛있다고 그러잖아요. 예, 별미예요, 별미. <laughs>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오늘은 간식을 이렇게 하겠습니다.